미션
이제 탈출해!
여기는 지구해적단 구조신호 확인 구해드릴게요. 오바!
그런데 너희들이 해야 할 일이 하나 더 있다더.
사과 옮기기 게임 성공하기. 그쵸?
너무 야하잖아! 너무 야하잖아! 아쉬운 마음을 달랠 겸 파티라도 할까? 좋아!
우리 주위의 공기들 다 숨을 죽이고 두 손 나에게 내밀어 한 걸음 다가와 차차 떨리는 네 손을 잡고 아침이 올 때까지 마지막 춤을 추는 상상을 해. 하지만 난 알아 가슴이 울잖아. 설레는 밤 그때 저 별을 타고 내려와 좋아한다 내게 말을 해줄래요. 코끝이 간지럽게 꽃향기 되어 너에게로 그대 맘에 거기에 있어줄래.
우리루
내 맘에 숨쉬는 아이야.
우리루
잊지 못해.
예뻐요.
어떤 것도 싫대. 바로 이 순간이야. 내 마음 꼭 담아서 노래하듯이
칸타빌레 칸타빌레. 예쁘다 예쁘다. 오! 와! 와! 김설아. 야! 야!
보랏빛 뱀 뱀. 보라색이라.
춤을 출 거야. 내 가장 아름다운 시절 그 이름은 너야.
예뻐. 팔목 예쁜 거 봐. 목선. 예뻐 그냥 아주. 아유.
나온다.
아유, 너무 예쁘다. 아유. 배우다, 배우. 배우다, 배우. 아유, 예뻐요. 총알, 총알, 총알. 아이고, 예뻐요. 어이구, 우리 딸, 우리 딸. 아유, 예뻐. 아유, 예뻐. 아이고, 예뻐. 어이구, 예뻐요.
너무 안 보고 하는 거 아니라고? 소리만 들어도 예쁘다.
와. 설마 엑시? 내 말 믿지?
맞아.
저 멀리서도 내 기척 들리게 사람들 속에 눈에 띈 널 체크.
아하, 아하. 예뻐요. 팔뚝, 팔뚝 예뻐요. 너무 예뻐요. 예뻐요. 독사 같아요, 독사. 너무 예뻐요.
예쁜 것도
목이 여기 나왔어요, 방금. 너무 예뻐요. 예뻐요.
안녕, 자기.
안녕, 엑시.
우리 비춘 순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아유, 이쁘다.
안녕. 아우, 예뻐요.
아, 귀여워.
아기 천사 같아요. 아, 다 큰 천사 같아요. 너무 예뻐요.
키가 170이 넘어, 천사가.
민망. 수빈 공주. 아, 연기한다.
수빈!
몰라. 너무 예뻐요.
백성들 안녕.
수빈아! 엄마가 너를 응원한다. 와, 엄마 같아, 진짜. 수빈이 너무 잘해. 수빈이 우리 딸. 유치원생 아니야? 우리 딸 너무 예뻐.
눈 뜨고 하나만 하자, 딸. 그렇지.
아, 귀여워.
야라.
야라.
아, 예뻐요. 목 길어, 목 길어, 목 길어. 아이고, 예뻐요.
두근두근대 사실은.
아이고, 예뻐요. 하나, 둘, 셋. 아이고, 상큼해요. 아이고, 사랑스러워요.
와, 다 모였다.
Party tonight! 오늘 제대로 파티 해보는 거 어때요?
좋아요. 난 좋아, 난 좋아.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맞아?
제가 게임 메들리를 준비했어요.
오.
그럼 우리 이제 좋아 게임 할까? 보나 좋아.
나도 좋아. 수빈 좋아.
나는 싫어.
얼만큼?
아니지.
얼만큼?
이만큼.
귀엽게.
이만큼.
슬프게. 이만큼. 이렇게.
그럼 우리 이제 좋아 게임 할까?
연정 좋아. 나는 싫어.
보나 좋아. 얼만큼?
이따만큼.
나는 싫어.
연정 좋아.
얼만큼? 이만큼. 섹시하게. 이만큼. 나는 싫어. 나는 싫어.
수빈 좋아.
얼만큼? 요만큼. 상큼하게. 요만큼. 수빈이처럼. 이만큼.
나는 싫어.
설아 좋아.
나도 좋아. 다영 좋아.
나도 좋아.
소리가 아주 화끈한 밤이에요.
180 BPM으로 갑니다. 안전벨트 꽉 하세요. 그럼 이제 우리 좋아 게임 할까?
애기 좋아.
얼만큼?
이만큼.
웃기게. 나는 싫어. 보나 좋아. 아, 뭐라는 거야?
아, 왜 자기가
아니, 나는 싫어했어. 액션이부터야. 그럼 이제 우리 좋아 게임 할까?
다영 좋아.
나도 좋아. 여름 좋아.
나는 싫어.
은서 좋아. 나도 싫어. 설아 좋아.
나도 싫어.
루다 좋아.
나는 좋아. 보나 좋아.
나는 좋아. 루다 싫어.
언니.
아니, 그러니까 헷갈린다 이게.
인디안.
아, 아파, 아파, 아프겠다.
그럼 이제 우리 좋아 게임
저 아직 잘 못해.
루다 좋아.
나도 좋아. 수빈 좋아?
나도 좋아. 여름 좋아.
얼만큼?
이만큼.
사랑스럽게.
이만큼.
나는 싫어.
엑시 좋아.
얼만큼?
이만큼.
청순하게?
이만큼?
나는 싫어.
보나 좋아.
얼만큼?
이만큼.
섹시하게.
이만큼?
오.
이만큼?
오. 나는 싫어.
여름 좋아.
나는 좋아. 연정 좋아. 얼만큼? 요만큼.
더 많이.
요만큼.
더 많이.
요만큼. 더 많이. 요만큼.
나도 좋아. 보나 좋아.
나는 싫어.
다영 좋아.
걸렸다, 걸렸다.
왜 싫래?
나는 싫어.
그럼 이제 우리 좋아 게임 할까? 엑시 좋아.
나도 좋아. 다영 좋아.
나는 싫어.
나도 이래서 그랬어. 쳐.
나야?
때리러 가기도 귀찮다고.
인디언 밥. 그럼 우리 이제 좋아 게임 할까?
루다 좋아. 나도 좋아. 다영 좋아?
나는 싫어.
보나 좋아?
얼만큼?
이만큼.
귀엽게.
이만큼.
섹시하게.
인디언 밥.
야!
주먹으로 때린 거 아니야? 아니야, 정확히 말해서 손바닥이야.
그러면서 노는 거지 원래.
두 명씩 짝 지어보세요. 특별하게 감동적인 이걸 준비해봤거든요. 오리 꽥꽥 꽥꽥 이렇게 하시면 돼요. 꽥꽥 꽥꽥.
수박.
낑깡.
우리 체리.
용과 용과.
이게 호명이 안 되게 어려운 걸로 할까?
오케이, let's get it. 낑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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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낑깡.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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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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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꾸로 했어.
하나 둘 셋 넷.
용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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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과.
잠깐만. 우리 유니들 해킹당했어요.
어쩔 수 없죠.
저희한테 한 30초의 시간만 주세요. 뭐 있지? 저희는 두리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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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리안.
글로벌하네 과일이.
우리 이번엔 이걸로 가자.
그래, 이번엔 손목 때리는 걸로.
나도 몰라. 체리 두 개면.
체리 체리. 체리 씨.
왜요?
이거 할 건지 이거 할 건지 정하고 있잖아요.
정신 차리세요. 좋았다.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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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체리 셋.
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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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리.
정신 차리라.
어렵다.
체리 체리.
언니 체리.
체리 체리 체리.
몰라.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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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용과 넷.
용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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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과. 두리안 셋. 두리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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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리안.
아, 하나 더 했다, 하나 더 했다, 하나 더 했다, 하나 더 했다. 수빈이 처음 때리네. 수빈이 처음 때리네.
Two step, two step.
아, 재밌겠다. 근데 손톱에 내가 거의 무기여가지고 지금 꽂히면 어떡하지? 꽂히면 어떡하지? 할게요.
때렸어, 때렸어, 때렸어.
안 때렸어, 안 못 봤지?
봤지?
못 봤어. 못 봤어.
어디서 이게?
아, 뭐야.
봐줬어. 얘가 마음이 여려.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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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체리 셋.
체리, 체리, 체리. 수박 다섯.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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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이쪽은 뭐였죠?
낑깡. 아, 너 때문이잖아.
자, 할게요.
우리 게임 너무 재밌어.
딸기 딸기
딸기. 정신 똑바로 차려.
낑깡 일곱.
낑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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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낑깡. 낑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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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낑깡.
아니, 엑시 언니 진짜 죽기 살기로 해.
Three step을 가. 1, 2, 3. 잡아주실래요?
아, 네.
수술대. 다영이 이거 잘렸어.
지미집 들어와 주세요.
아, 제 이름 뭐였냐? 두리안.
제가 두리안이랑 수박.
두리안 내가 오늘 터트려 주겠어. 딱 기다려.
우리 다음 게임 하자. 다음 게임 하자. 마지막 한 판만 더 하면 안 돼? 어? 마지막 한 판만 더 하면 안 돼?
한 판만 더 할까 그럼?
두리안 먼저 공격해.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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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두리안 7. 두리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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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리안. 용과 셋.
용가 용가 용가. 낑깡 여섯.
낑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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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낑깡.
소정 언니 말 안 했어.
낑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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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낑깡. 왜 한 번 더 하자 그랬어?
공부 뭐 했어 그동안? 대학 왜 다녀?
따다다다다다다. 마취주사.
지미지 들어와 주세요. 아, 여기 먼저 갈게요.
여기 먼저 잡아주세요.
와. 자, 이어서.
지미지 들어와 주세요.
지미지 감독님 흐뭇하게 웃으신다. 아, 빨리. 여러분, 하늘긋기라는 게임이 있는데요. 10명이 한 팀이 되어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한 획만 그으면 돼요.
우린 이런 거 해야 돼.
맞아. 그리고 마지막 멤버가 그림을 보고 그걸 맞추면 성공하는 겁니다.
언니 맨 뒤에 하고 싶어요?
어. 액션이 맨 뒤에 하고 싶다고 여기서부터 돌게요. 네. 저만 믿어보세요.
눈 감고 있을게.
초장이 중요한 거 아시죠?
초장부터 말아먹지 마.
과연.
내가 살린 날.
이거를 박수빈만 그리는 게 아니지.
네, 저 10명, 아, 언니 빼고 다 그려요.
아, 이거 100% 못 맞히는데, 이 언니.
다음 사람한테 제시해 줄게요. 보고 가서 그리시면 돼요. 떼면 안 돼. 떼면 끝이래. 펜 떼면, 아, 뭐야. 그거 뭐야?
약간 팀원끼리 좀 안 맞고 있어.
방송 가능한 거야?
저 왜?
뭘 그린 건데?
그거!
신체의 일부야?
나 좀 잘했다.
저거는.
아, 이렇게 그리면 안 되지.
그거는 뭐. 아, 헷갈릴 것 같아.
또 얼마나 이상하게 그려놨을꼬.
아닌데, 완전 잘 그렸는데.
좋아, 좋아. 화렴 점점 가야지.
아, 뭐야 이게.
누가 아이템 하나 줘라. 한 여름아 그거다.
좋아, 좋아,
그 정도만 해도 돼.
어?
한 획, 바보야.
은서야, 한 획. 지워, 지워, 지워.
바보면 몸이 고생한다 해.
체리, 체리, 체리.
이제 언니가 수습해.
눈 하나씩 그려.
눈 그려, 하나 그려.
근데 이거 눈 안 그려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그래도 눈 그려, 눈 그려. 혹시 모르잖아.
그냥 예술의 혼을 불태워도 돼?
아니야. 한 획밖에 없어, 언니.
아니야. 아,
뭐지? 뭐야, 저게?
아, 오.
마지막. 근데 이거 누가 봐도 맞출 수 있어.
누가 봐도 맞출 수 있다고?
어.
그거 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눈 뜬다.
정답은?
아.
레고.
다람쥐.
오! 저거 밑에 거 그린 사람 누구야? 여름. 천재다.
나 처음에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도토리 본 거 알았어.
서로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좋아요.
최고.
최고의 의미 없는 가장 많이 보여주는
아, 이거 괜찮나요?
So hot.
머리 1cm씩 자랄 준비하세요.
거기까지! 아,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죠.